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아팀입니다. 오늘 한번 제가 한번 모바일 게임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제가 한번 치르는 게임을 한번 엘프리모로 한번 일 등을 해보겠습니다. 시작하죠. 일단 저는 지금 솔로입니다. 솔로 일단 먼저 해보겠습니다.
¡Vámonos!
콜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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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트.
Sin dolor no hay gloria.
오, 조심조심. 아, 죄송합니다. 한번 다시 해볼게요.
¡Vámonos!
아, 아, 틱, 틱 뭐야, 틱 뭐야. 틱 뭐냐? 피해주고요.
El campeón.
어디 가니?
Sin dolor no hay gloria.
와, 지금 이제 마지막이에요. 셧다운. 이제, 이제 딱 정해주면 돼요.
어, 잡았네요. 어, 저는 두 명, 두 명 잡은 줄 알았, 되는 줄 알았는데. 이제 한번, 일- 이제 한번 그거 가보겠습니다. 듀오 가보겠습니다. 듀오 가볼게요. 혼자 편해줄게요. 일단 한 개. 이제 가봅시다. 잠깐, 잠깐만요. 아, 뭐지? 잠깐만요. 이러면 제가 죄송해요. 제가 모르고, 제가 모르, 제가 모르고 슈던 진짜 게임을 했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다시 이 게임을 할게요. 챌린지 경기. 뭐야, 에? 뭐야? 뭐야, 이거? 아, 이게 아니, 이거 아닌데? 듀오. 제, 제가 오늘 좀 이상하네요. 과연, 과연 듀, 듀오에서도 일 등 할까요, 과연?
Face the fury! The show must go on.
오, 피, 피, 피. 지금 피 없어요, 지금. 어, 잡았네요, 제가. 와우, 바로 잡았네요. 역시 파워 큐브가 많, 많아서 이겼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댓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그럼 안녕.